자자자 자자자 자자자자 짜잔. 제가 이거를 키트를 샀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아까 쪼꼬가 이걸 꺼내려고 하면서 이렇게 열렸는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작아서 조금 실망스럽지만, 자, 그래서 만들어 볼게요. 당귀, 황기, 야관문. <laughs> 뇌정지 왔어 순간. 자, 1. 담금주 소주 30도짜리. 2. 만드는 방법. 재료병의 뚜껑을 열고 준비한 술을 가득 담아주세요. 뚜껑을 끝까지 돌려주세요. 따닥 소리 들림. 담근 날과 음용날을 표시해서 재료병에 묶어주세요. 일주일 후부터 음용 가능하대. 야, 이걸 읽으면 안 됐었는데. 얘들아, 일주일 후부터 음용 가능하대. 나는 한 3달 묵혀야 되는 줄 알았거든. 깊은 맛은 한 달 후부터, 100일 후부터는 더 깊은 맛이 납니다. 근데 이거를 사탕수수는 왜 넣는다는, 왜 사탕수수를 넣으라는 말이 없지? 이거 그냥 먹는 건가? 아니면은 데킬라처럼 이렇게 한 입 먹고 이러는 건가? 얘 이거 넣으라는 말이 없지? 이건 그냥 만들 때 지치면은 당 떨어지니까 먹으라고 넣어준 건가? 사탕수수 한번 먹어볼게. 나 사탕수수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맛있다. 그냥 황설탕 맛이네요. 넣는 거 맞겠지? 한번 보겠습니다. 냄새가 한약방 지나갈 때 나는 달달한 약초 냄새. 아, 취한다. 쪼꼬도 맡아볼래? 싫어? <laughs> 아, 이거 싫어? 아이 싫어? 질색을 하는데? 이거 냄새 좋잖아, 쪼꼬. 쪼꼬씨. 쪼꼬. 왜 도망가요? 쪼꼬. 그리고 얘는? 아, 이게 뭐지? 이건 약간 흙 냄새. 이거 그냥 흙 냄새야. 이 냄새는 내가 좋아하는 냄새인데 이 냄새는 약간 찌린 흙 냄새인데? 이게 뭐랬지? 황기? 고삼차 같은 냄새? 아니에요. 고삼차랑은 또 다른 냄새. 고삼차 냄새 나쁘지 않았어. 근데 이거는 좀 약간 쩔은 내 나는 것 같아. 얘는 술을 담궈서 혼내줘야겠어. 이것도 넣고.
초코 이거 냄새 맡아볼래? 이건 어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왜? 초코. 자, 마지막. 굉장히 궁금했던 야관문. 야관문주. 이거는 그냥 녹차 냄새같이 그냥 센 냄새가 아니다. 이거는 나 이거 한번 씹어볼까? 한번 씹어볼게. 아무 맛도 안 나. 이걸 우리면 향이 날라나? 아무 맛도 안 나는데? 그냥 녹차보다도 안 나. 녹차잎 씹는 것보다도 아무 맛도 안 나. 우리면 날려나? 그럼 이 황기를 한번 뜯어 먹어볼까? 얘는 그냥 나무 씹는 맛. 이제 담겠습니다. 넣습니다. 넣습니다. 넣는다. 넣는다. 잘 녹게 잘 흔들으라고. 잘 넣고 잘 흔들기. 오, 야. 잘 찾아 넣어볼게. 야, 또 이런 건 잘 찾지. 완성. 이렇게 보관을 하겠습니다. 완성! 아, 태그도 붙여줘야지. 펜이 어딨지, 나? 나 펜이 있나, 집에?
A few moments later.
나 펜이 있었는데 그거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어. 아이라이너로 써야지. 묘귀. 묘귀랑 얘는 황기, 당귀. 묘기, 묘귀, 묘야. <laughs> 아이디어 없나요? 어차피 먹을 건데 이름 뭐하러 지어줘. 아이디어 없나요? 관문이. 관문 쓰자. 이거 먹고 안 열리면 바보? 근데 그렇게 길게 쓰기에는 얘가 힘이 없어, 이 펜이. 자, 완성했습니다. 짜자잔. 관문이, 당귀. 얘가 당귀였지? 황기. 끝. 야관문, 황기, 당귀. 완성. 와, 이렇게 보니까 되게 잘 만든 것 같아. 뭔가 있어 보인다. <clears throat> 인증샷. 아, 맞다. 인증샷. 아, 바보. 나 요즘에. 아, 왜 이렇게 인증샷을 안 찍지? 나도 이제 늙어가나? 젊을 땐 뭐만 해도 다 인증샷 찍었는데. 얘는 이제 이사 갈 때쯤에 아니면은 방송 또 무슨 기념일 있을 때 그때 까겠습니다. 일주일마다 한 잔씩 내가 기억을 한다면 해볼게요. 아이고 힘들어. 아, 나 이거 만들어서 지쳤어. 밥 먹어야겠다. 뭐 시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힘들어.